네, 안녕하세요. 우리 골프락TV를 찾아주신 우리 락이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주로또입니다. 자, 우선 저번에 긴급 공지 해가지고 저희가 방송을 급하게 켜서 갑자기 이벤트가 추가가 됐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벤트를 오늘 발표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 이 시간대가 아무래도 많은 직장인분들이 이제 퇴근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테고, 혹시나 빨리 이제 출근하시는 분들은 빠른 퇴근을 이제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대체적으로는 이 시간대는 아직 뭐 일을 하시거나 아니면 마무리를 하실 시간이다 보니까 과연 신청을 하고 들어오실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이제 많은 고민을 한 결과 저희가 우선은 방송은 진행을 해야 되니까 정확히 5시에 오픈을 하자라고는 말이 됐습니다. 자, 현재 저희가 원래 이제 기존에 말씀드렸던 다른 이벤트들은 너무 많이 있지만 저희가 중간에 갑자기 추가된 라싸CC를 먼저 진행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윤락이님 1등이요 라고 해주셨네요. 자, 지금 저희가 확인된 결과로는 4팀 정도가 신청을 주셨다라고 드렸어요. 그래서 각각 2인 라운딩씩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8명 정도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캔디케이님. 아쉬 2등 이라고 하시네요. <laughs> 아니, 제가 어제 좀 뭐라 그래야 되지? 길을 지나가는데 이게 누가 봐도 저에게 약간 막 이런 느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핸드폰만 하고 갔었는데 뭔가 저를 어디서 봤나? 이 생각을 했지만 오 하고 이제 지나간 상태라서 옆에 있던 친구분이 왜 뭐 아는 사람이야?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뭐 어디서 저를 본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골프락TV의 약간 구독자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이쪽에 좀 구독자가 많다 보니까 락이님들이 아마 지나가시다가 뭐 저를 보게 된다면 혹시나 뭐 인사를 해주셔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뭐 그날 기분이가 너무 좋으면 뭐 같이 커피 한잔 하시고 뭐 들어가는 것도 너무 좋고요. 자, 우선은 오늘 이제 들어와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생각보다 저희가 이 시간대가 원래 하던 시간대가 아니다 보니까 갑자기 왜 5시에 방송을 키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기존에 이제 그 전 방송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 5시 오늘 발표한다 그랬지? 라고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항상 제가 오프닝 때 조금 뭐 말도 하고 뭐 이러다 보면 한 5분 정도 시간을 조금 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5분 정도 시간이면 뭐 충분히 들어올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5분 이후에 들어오면요 제가 또 어떻게 또 delay를 못 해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빠르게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원반도랑님 안녕하세요. 줄체크합니다. 오늘 당첨자 발표 맞아요. 당첨자 발표 받습니다.
자, 그리고 주로또님 스타 계열로 올라가시나요? <laughs> 아니, 스타는 아닌 것 같은데요. 아직 스타까지는 아닌 것 같고 약간 반관종? <laughs> 이러고 그냥 봐주세요. 반관종. <laughs> 자, 발표. 도르래님 출석. 도르래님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우리 도르래님도 반갑습니다. 자, 우선은 저희가 이번에 라싸CC를 갑자기 열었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저는 이제 어떡하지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근데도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더라고요. 근데 이제 익히 알고 계시겠지만 골프락TV의 초청 이벤트, 무료 라운딩 이벤트는요, 항상 그 실시간 방송에 들어오시면 저희가 성함을 두 번 써드리고 방송에 들어오지 못하시면 한 번만 써드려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방식은 똑같아요. 저희가 룰렛을 돌릴 예정이고요. 지금 현재는 룰렛에 저희가 성함을 써놨기 때문에 들어오신 분들, 신청 주신 분들이라면 신청 주셨던 성함으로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성함을 한 번씩 남겨주세요. 자, 도르래님께서 네 반갑습니다 라고 해주시는데 진짜 저는 웬만해서 약간 원년 멤버라 그래야 되나요? 초창기 멤버 닉네임들 다 기억합니다. 우리 라기님들을 거의 다 대부분 기억하기 때문에 들어오신다면 제가 생각보다 약간 이름 외우기에 특화되어 있어요. 저기 어디서 한번 본 것 같은데, 아 저분 이름 어디서 뵀는데, 약간 이런 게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쯤이라도 들어오셨다면 제가 거의 기억합니다. 완벽하게라고는 말 못해요. 거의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니 이게 무슨 일이죠? 제가 지금 화면을 같이 보고 있는데 분명 제가 지금 방송하는 화면은 제 입술이 되게 빨갛게 나오거든요. 근데 유튜브 화면을 보니까 약간 거의 어디 약간 하와이 가서 얼굴이 타온 애 같은데 <laughs> 너무 타 보이는데 이번에? 자, 저는 어디 가서 타고 오거나 이러지 않았습니다. 탔나? 약간 의심해볼 수도 있겠네요. 자, 나중에 한번 제 얼굴이 탄지 한번 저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억력 짱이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공부는 못해도 이런 거 기억력은 좀 좋아요. 약간 그 사람마다 특화되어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뭐 아무튼 그렇다 치고 저희가 벌써 이제 6분이 됐기 때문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들어오신 분이 있으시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시간대가 못 들어오실 것 같기도 한데 우선은 들어오신 분이 있다면 성함 말씀해주세요. 우리 신청자분들 성함을 꼭 말씀해주시면 우리 관계자분들 그리고 감독님들이 보시면서 성함을 두 번씩 남겨주시거든요. 저희가 일단은 항상 다 거의 뭐 대부분 들어오셨으니까 들어오신 거를 가정하고 두 개씩 남겼었는데 오늘은 좀 번외다 보니까 한 번? 한 번으로 전화를 드릴까 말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우선은 그래도 당첨이 됐다는 걸 알려야 되기 때문에 전화는 드릴 예정이고, 만약에 뭐 못 받으시더라도 저희가 저녁에 한 번 더 전화를 드리고, 저녁도 만약에 통화 연결이 안 된다 그러면 저희가 당장 이틀 뒤에 라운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2순위, 3순위, 4순위를 오늘 결정할 예정이기 때문에 1순위, 2순위, 3순위, 4순위에서 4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캔디케이님께서 유튜브 화면상으로는 no makeup으로 보임. 그죠? 제가 약간 이목구비가 뚜렷하다, 뭐 이목구비가 좀 진하다, 이목구비가 좀 세게 생겼다, 뭐 이런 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긴 하는데 요럴 땐 좀 좋아요. no makeup으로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이목구비로 승부를 보겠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 내가 널 본다는 느낌을 내 눈으로 봐주겠어. 약간 이런 느낌이죠. 살짝 무서울 수도 있습니다. <laughs> 자, 우선은 지금 댓글이 아직 없는 걸 보니 안 들어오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시간대가 직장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우선 그렇다면 성함을 한 번씩만 기입을 하고요. 저희가 룰렛을 1순위, 2순위, 3순위, 4순위로 돌린 후에 전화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대가 아무래도 좀 일하시는 시간대고 막 퇴근을 준비하시던 시간대다 보니까 사실 통화가 불가능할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한번 전화를 그래도 찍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룰렛 한 번만. 어떻게 한 분이라도 들어오셨으면 제가 봤을 때는 그분이 완전 럭키 비키인데 오늘 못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무윤라기님은 신청 주신 분은 아니시죠? 우리 무윤라기님 성함에 혹시 계신가요? 무윤라기님이 1등 이러고 들어오셨는데 혹시나 같이 이제 2인 라운딩에서 성함이 계신 분일까 하고. 자, 그렇다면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해볼 건데, 이거 말고도 저희가 이벤트가 많다 보니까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벤트 하나 더 있잖아요. 그 이벤트도 멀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 되시는 분들은 그 시간대 맞춰가지고 나중에 신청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오늘은 아무도 못 들어오셨기 때문에 이 네 분 한 번 한 번 한 번씩 성함 기입을 해드리고요. 만약에 실시간에 방송 중에 예를 들어서 우리 안대훈 라기님이 들어오셨다. 그렇다면 대훈 라기님 이름만 두 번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도쿠니님 안녕하세요. 당첨되라? 도쿠니님 혹시 신청 주셨나요? 우리 도쿠니님 혹시 성함 말씀해주세요. 만약에 신청 주셨다면 저희가 들어오신 분은 실시간으로 성함을 두 번 기입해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더 커지죠? 우리 도쿠니님 당첨되라? 닉네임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어떤 성함을 가져온지 모르겠어요. 혹시 재원라기님이신가요? 건우라기님이신가요? 대훈라기님? 아니면 현석라기님, 헌석라기님인가요? 어떤 분이실까요?
대훈라기님이래요. 안대훈라기님. 네. 네, 성함 그러면 대훈라기님 두 번 기입해드릴게요. 도르래님께서 김헌석 라기님이시라고. 네. 그러면 헌석 라기님 그리고 대훈 라기님 두 번씩 기입해드리고 저희 건우 라기님과 재원 라기님은 아직 못 들어오셨기 때문에 한 번 한 번씩 하고요. 저희 나머지 분들은 두 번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성함을. 그러면 아무래도 확률이 우리 대훈 라기님과 헌석 라기님이 조금 확률이 높아지겠죠? 자, 그렇다면 저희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분이 될지. 자, 준비되셨나요? 자, 준비되셨다면 저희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저기에 보면 우리 두 번 들어왔다는 걸 표기하기 위해서 안대훈 라기님 성함 하나 있고 안대훈 투 라기님 이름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헌석 라기님도 이름이 두 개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저희가 당첨 확률을 좀 높여드렸습니다. 자, 어떤 분이 될지 이제 10분 됐으니까 저희 한번 룰렛 돌리겠습니다. 준비하시고 돌려주세요. 나! 과연! 와, 이럴 수 있어요? 와, 진짜 룰렛은 너무 무섭다. 이건 정말 100% 운입니다. 와, 일단은 저희가 시간대가 아무래도 직장인 시간대다 보니까 저희가 오늘 저녁까지 계속 연락을 취하고 나서요. 연락이 안 되면 2순위, 3순위로 계속 이번에는 돌릴 예정입니다. 원래는 이런 적은 없었는데 갑자기 이제 이벤트가 추가가 됐고 시간대가 5시다 보니까 저희가 정확하고 빠르고 이제 완벽하게 끝내기 위해서 우리 건우라기님이 1순위입니다. 건우라기님이 만약에 오늘 통화라든지 저녁까지도 통화가 안 된다면 2순위한테 순서가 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도르래님이 올려주셨는데, 자, 만약에 건우라기님께서 오늘 저녁까지 연락이 안 된다. 그러면 2순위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건우라기님 성함을 빼고 한 번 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2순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 번만 더 돌려주세요. 오, 네. 자, 만약에 건우라기님이 전화를 안 받으시면 우리 대훈라기님한테 그 다음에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시간으로 우선은 혹시 건우라기님한테 연락을 한 번만 걸어주실 수 있을까요? 자, 이거는 한번 빠르게 한번 전화 끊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대에 보통 안 받으시긴 하는데, 아, 네, 역시. 네, 전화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가 지금 전화를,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건우라기님이신가요? 여기 골프락TV입니다.
아, 예.
아, 네, 혹시 지금 통화 가능하실까요?
네.
아, 네, 지금 당첨이 되셔가지고요. 초청 라운딩 신청해 주셨잖아요.
아, 예. 예, 예.
저희가 저녁에 한 번 더 연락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때 저희 관계자분과 통화하시고 저희 9월 6일 날 라운딩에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동반자는 제가 알아서 데리고 가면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아쉬워요. 우리 건우라기님이 들어오시지 못하셨지만 전화를 이렇게 또 빨리 그래도 받아주셔가지고 <laughs> 건우라기님이 <laughs> 가시게 되었습니다. 우리 캔디케이님께서 아, 안대훈라기님이 당첨자 될 것 같은 느낌 이랬는데 연결됐네. <laughs> 자, 이렇게 댓글을 올려주셨는데, 아, 두 번 죽이는 겁니다. 자, 대신 저희가 또 이벤트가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것까지 나중에 또 꼭 참여해주시고, 추석이다 보니까 추석을 끼고 그 이후에 날짜를 잡아서 저희가 또 공개해드릴 예정이에요. 만약에 추석 이후에 저번에 보니까 아, 여기가 인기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약간 신생 골프장이다 보니까 더 많이 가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시간이 되신다면 우리 도쿠니님, 대운라기님도 그때 또 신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또 이렇게 시간 내주셔가지고 우리 초청 이벤트 봐주셨는데 우리 건우라기님께는 저희가 저녁에 다시 한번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일하실 때 전화를 받으면요, 굉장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렇다가 이제 갑자기 저녁에 진짜요? 막 이러면서 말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한 번 더 전화 통화를 하고 다음에 이제 후기에 좀 어떤 분이신지를 다뤄보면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제가 이번에 약간 안 들어오시고 못 들어오실 줄 알았는데 들어오신 분들 꽤 많아서 놀랐습니다. 캔디케이님께서 아, 동반자는 미리 고정해야 하는 거 아니었네요. 고정이에요. 고정이에요. 지금 신청 주셨을 때 동반자분 성함을 다 저희한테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 동반자께는 내가 따로 연락해서 데려가면 되는 거죠? 이 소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신청 주실 때 동반자가 없이 신청을 주시다 보면 그때 갑자기 구하시다 보니까 막 못 구하시고 이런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꼭 어떤 분과 같이 가실지는 꼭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다음에 또 저희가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다 보니까 이제 그 이벤트도 다음 주, 다다음 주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꼭 날짜를 가져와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다시 이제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항상 무료 초청 라운딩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거. 내가 당첨이 안 돼가지고 진짜 골프락TV 너 나 진짜 너 싫어할 거야 이게 아니라 저희는 수없이도 많은 골프락TV의 이벤트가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떠나지 마시고 꼭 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거 외에도 저희가 이제 지금 4LCC에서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때도 그 퍼팅 이벤트 진행하셔가지고 몇 미터 거리 딱 그거 넣으시면 홀컵에 넣으시면요. 저희 그린피를 제공하고 있죠. 그린피 맞죠? 그린피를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린피 그때 만약에 내가 4LCC를 가게 된다라고 하신다면 참여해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골프락TV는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퍼드리고 다 드리는 방송이기 때문에 자, 언제까지나 이렇게 참여해주시고 구독해주신다면 손해볼 일이 없다는 거. 자, 그래서 골프락TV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가 또 새로운 컨텐츠, 재미있는 컨텐츠 또 초청 이벤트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갑자기 방송을 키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 들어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캔디케이님, 도르리님, 그리고 도쿠니님, 자, 오늘 들어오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원반도량님, 자, 우리 무윤락이님, 오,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에 저희 또 8시에 또 방송할 예정이다 보니까 원래 8시였어요. 원래 8시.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재원이님 들어왔어요. 재원락. 저희 지금 5시에 땅 해가지고 지금 룰렛 딱 돌렸는데 재원락이님 이게 무슨 일이죠? 저희 5시에 땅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지금 건우라기님께서 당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건우라기님과 전화통화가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자, 대신 우리 재원라기님 꼭 나중에 저희가 이벤트가 지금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 이벤트에도 참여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캔디케이님 대박나불어라 골프락TV라고 남겨주셨는데 캔디케이님 덕분에 더 대박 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이벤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프락TV 그리고 주로 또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이벤트로 같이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우리 라기님들 안녕.